안녕하십니까, 부부카의 이명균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현대 그랜저 HG고요. 240 엔진입니다. 등급은 모던 등급이 되겠고요. 판매가는 1330만원 되겠습니다. 기본 정보 볼게요. 16년 2월에 최초 16년형이고요. 연료는 휘발유, 색상은 검정, 주행거리 41,000km 주행을 했습니다. 네, 이렇게 14년식 이상부터 이렇게 세로 그릴이죠. 5개의 포그 램프가 아주 인상적이네요. 네, 측면, 뒤쪽 측면, 후면이고요. 네, 이거는 앞좌석, 뒷좌석이고요. 핸들 모습, 네, 41,000km, 네, 주행거리 너무나 짧습니다. 네, 실내 전체 모습, 센터 fascia 정품 내비게이션 탑재됐고요. 네, 미션번 모습이고요. 앞좌석은 통풍 시트, 네, 두 좌석 다 적용이 됐고요. 네, 손따 여기 있고요. 요거는 차선 이탈 버튼이 보이고 있습니다. 네, 정품 내비게이션, 네, 후방 카메라 화질 좋고요. 네, 하이패스 룸밀러, 네, 계시고요. 네, 요거는 블랙박스 모습으로 보여집니다. 네, 후석 통풍구, 네, 측방경보 시스템도 요게 붙어있죠. 메모리 시스템 있고요. 뒷좌석 열선까지 있습니다. 엔진룸 모습, 네, 실과 타이어 모습이고요. 타이어 상태 아주 좋습니다. 네, 성능 기록부 보겠습니다. 용도 변경 이력 없음이고요. 개인차였고요. 어디 하나 교체가 없는 완전 무사고고요. 자동차 세부 상태입니다. 원동기 변속기 양호 없음, 적정 모두 좋고요. 동력 전달 장치 외에 나머지 항목들 또한 이렇게 좋은 판정 받았습니다. 이 연식에 이 41,000km를 이길 수 있는 차가 있을까요? 그만큼 짧은 주행거리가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할 수 있고요. 네, 정품 내비에 또 측방경보 시스템, 차선 이탈, 손따, 뒷좌석 열선 등등, 네, 옵션이 좋은 차라고, 네, 말씀드릴 수 있고요. 앞좌석 통풍 시트까지 이제 다가오는 여름을 대비해서 통풍 시트가 반드시 필요하다고 할 수 있겠죠. 네, 본 차량에 관심 있는 분께서는 저희 이명규 팀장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